저 희두한테 할게요. 어, 나연 언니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 궁금하다. <laughs> 재밌다.
재밌지?
Interesting?
나 너무 재밌어.
오케이.
근데 진짜 맵다.
아, 어떻게 생각하는지?
음.
대답은 내 자유잖아.
음.
패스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시작부터 내가 제일 듣기, 듣고 싶지 않은 질문을 해가지고. 아니죠. 사실 듣고 싶었던 질문이죠. 듣고 싶지만 무서웠던 질문을 지수가 해가지고 기대했어요, 답변을.
한번 거절할 수 있지.
한번 거절할 수
거절하면 그 질문 못 받지.
그치.
어.
거절할게.
같은 질문은 못 받는 거구나.
근데 패스하더라고요. 지연이를 의식해서 패스를 한 게 아닐까? 이런 생각이 들어요.